여호수아 1장에서 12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과정을 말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는 13장부터 21장까지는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하고 정착하는 과정들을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1절을 보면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을 위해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나이는 85세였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 1세대가 가데스 바네아에 정탐을 했을 때에 여호수아의 나이는 47세였습니다. 현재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나이가 많은 어른은 여호수아와 갈렙밖에 없었습니다. 이전 출애굽 1세대들은 죄로 인해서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고 모두 광야 땅에서 죽음을 맞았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가나안 땅 정복을 선포한 여호수아와 갈렙이 가나안을 정복하고 땅을 분배할 때 여호수아의 나이는 92세였습니다. 가나안에 입성하고 정복전쟁을 7년이나 치루었습니다. 성경을 보는 우리들의 입장에서는 순식간에 사건들이 지나간 것처럼 보여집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정탐꾼으로 가나안 땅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45년이 지나서야 그 꿈을 이루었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이루었다 하는 착각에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 때문에 우리들이 교만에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때때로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하심이 마치 도깨비 방망이처럼 순식간에 모든 것들이 해결되어질 것이라는 생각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현실로 이루어지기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해 주시고 이루어짐에 부족함 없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값진 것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마음을 준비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절 후반절을 보면 하나님의 믿음의 릴레이를 여호수아의 세대에서 끝나지 않게 하셨습니다. 다음 세대를 향해서 그 뜻들이 남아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모세를 이어 영적 리더자의 길을 걸었던 여호수아는 늙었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힘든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남겨주신 축복을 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까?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았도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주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는 우리 세대에서 끝나지 않을 만큼 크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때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끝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믿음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다음 세대가 믿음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무엇을 가르쳐야 하는지 함께 본문을 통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가르쳐야 합니다. 신약의 바울의 사역들을 보면 그는 선교 활동을 통해서 개척교회를 세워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마다 믿음으로 세워나가는 일들을 힘써 나아갔습니다. 바울은 여러 지역을 사역하면서 자신이 세웠던 교회들이 문제가 생겼을 때 본인이 직접 가는 경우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가장 믿는 사람을 파송해 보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디모데였습니다. 파송받은 디모데에게 바울은 그의 믿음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5절을 보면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디모데는 어머니와 외할머니에게 신앙을 물려받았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복음을 전하고 믿음을 전하는 것에 가장 쉬우면서도 어려운 대상이 바로 가족입니다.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 살아가면서 필요한 예절이나 행동들을 가르치게 됩니다. 어린 나이 때는 부모가 말하는 것들을 잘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아이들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아이들이 성장을 하면서 부모님이 가르치는 것이 맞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 때가 오기 시작합니다. 그때 아이들이 자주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아빠 엄마도 안 하면서 왜 나한테 그럽니까? 이런 말들을 할 때가 옵니다. 우리는 이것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믿음을 가르치는 방법 중 하나는 우리가 믿음대로 먼저 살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것을 먼저 보여주는 겁니다. 믿음으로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을 우리들이 살아가고 알려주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확인할 수 있는 살아있는 역사와 같은 사람입니다. 그의 삶은 정탐꾼에서부터 시작해서 정복과 분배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비록 그는 죽음을 앞에 두고 있지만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전달되어졌습니다.
이것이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말뿐인 신앙이 아니라 삶으로 나타내는 신앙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나아갈 길을 가르쳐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명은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입니다. 여호수아가 죽어가는 현재 가나안 정복은 끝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정복하지 않은 땅을 포함해서 땅을 분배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의 목적을 갖고 살아갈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야 할 목적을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목적을 다음 세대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은 우리들의 삶의 목적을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 준비해 주신 길을 걸어가는 것, 이것이 우리들의 삶의 목적입니다. 세 번째는 이기는 법을 가르쳐야 합니다. 어릴 때도 그렇지만 목회자가 된 지금도 부모님께서 저에게 항상 하시는 말씀 가운데 하나는 기도해라입니다. 어떤 문제를 이야기해도 답은 하나였습니다. 기도해라. 제가 고등학교 때 서점에 나왔던 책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수능 만점자의 노트 정리법이 나와 있는 책이었습니다. 그 안에는 만점자가 어떻게 공부했는지, 어떻게 노트를 정리했는지 모든 것들이 그 안에 적혀져 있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수능을 잘 보기 위해서 그 책들을 사보았습니다. 요즘 한국의 학부모님들은 내 자녀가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좋은 일자리를 가질 수 있도록 자녀들보다 더 많이 준비하고 공부한다고 합니다. 부모님들이 좋은 선생님이 누구인지 정보를 얻고 입시 정보를 먼저 공부해서 내 자녀에게 맞는 것이 무엇인지 찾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히 살아가는 천국의 소망을 갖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국의 소망을 갖고 이 땅에서 승리하는 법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음 세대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가나안을 정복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천국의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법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뜻을 구하고 순종하는 삶입니다. 주님께 기도하며 예배하는 삶을 통해 주님과 가까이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세상을 이기는 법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사명을 이어갈 다음 세대가 가져야 할 것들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들은 다음 세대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자신을 점검하는 말씀이 되어야 합니다. 내 믿음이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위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며 나의 삶의 목적이 주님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주님의 이름으로 정복하게 만드셨던 것처럼 이 땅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오렌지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주님의 나라를 위한 삶을 살아갈 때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